네, 안녕하세요. 갑작스럽게 인사드리는 루프드라이브입니다. 지금 제 옆에는 강릉슈신님과 그리고 사랑하는 제 아내가 같이 있는데요. 애들 2명 포함해서 총 5명이 지금 같이 있습니다. 네, 오늘 강릉슈신님께 두 게임 연속 3빵 맞고서 아, 이제 정말 탁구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도 <laughs> 하고, 그리고 맛있게 밥 먹고 지금 같이 앉아 있는데요. 짤막하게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제가 좀 무리하게 저희 집으로 끌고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희 집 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네, 일단 집이 너무 좋고요.
아, 좋은가요?
네.
남들이 오해하겠는데?
왜 사람을 자꾸 끌고 오려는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집에 여러 명 왔었죠. 네. 제 아내 외모도 어떻게 아름다우시죠? <laughs> 제가 저와 조금이라도 관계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아내를 갖다 그렇게 자랑한다는 거를 알 텐데 제 아내는 믿질 않아요. <laughs> 밖에서.
네, 엄청나게 항상 자랑하시고요.
<laughs> 네.
와이프 동의 없는 사진이 아주 여러 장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그런 얘기. 저 조만간 유튜브에서 아내 허락 없이 제가 사진 올리려고 하는데 그런 얘기 <laughs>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오늘 짤막하게 지금 바쁘신데 제가 갑작스럽게 붙잡아 놓고 허락 받지 않고 지금 녹음기를 켰는데요. 오늘 잠깐 탁구 얘기 짤막하게 한 5분 정도 하고, 그리고 또 앞으로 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갖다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오늘 탁구 치시면서 어떻게 저의 플레이는 좀 어땠나요?
네.
가감 없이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항상 동영상에서 보던 그대로였고요.
네, 허접하다는 거죠. <laughs>
일단 손목이 너무 부드러우세요.
네, 제가 근육이,
화에서 서서 백핸드로 치는, 네, 놀라운 손목, 유연한 손목.
네, 제가 근육이 전부 빠져가지고 지금 흐물흐물거립니다. <laughs> 사실 오늘 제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녹음기를 킨 거는 강릉슈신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중팬으로 유명하시고 워낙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런가요? 처음 알았는데요.
정말 근데 저와 이제 좀 연락을 하는 사실 중팬 쪽에 계신 분들 제가 알기로는 한 그래도 6, 7명 분들은 전부 이제 가장 고수 중에 한 명을 갖다가 강릉슈신님으로 이제 보고 계시고, 또 오늘 제가 막상 쳐보니까 진짜 잘 치긴 잘 치시더라고요.
<laughs> 네, 제가 중팬계 시조새 격이긴 하죠.
저보다 오히려 더 오래되셨고. 근데 오늘 러버에 대해서도 짤막하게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네.
제네시스 2죠.
네, 지금 전면에 제네시스2 쓰고 있고요.
예.
이면에는 아스트로 M을 쓴 지 거의 한 나오자마자 아직까지 계속 쓰고 있습니다.
네. 구질이 굉장히 까다로웠어요.
특히 서브는 물론 그 제네시스2 러버가 아니어도 그렇게 많이 걸린다고 하긴 하는데 사실 저는 서브하고 리시브를 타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원래 스타일상.
아, 네네.
근데 오늘은 굉장히 많이 탔고, 그리고 그 많이 탔던 이유 중에 하나가 분명 이제 모션이나 어떤 폼이나 그리고 공의 변화 자체가 그렇게까지 많이 먹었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도 불구하고 공이 무거워서 이제 깔리는 것보다는 딱 그 공이 이렇게 러버가 딱 닿는 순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생각보다 엄청 많이 먹었더라고요.
예상치 못한, 그죠?
네, 근데 너무 세서 한두 개 당한 게 아니라 계속 그 서브에 계속 당했거든요.
네네.
어떻게 평상시에 서브 연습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러버에 대한 특성치도 짤막하게 좀 얘기해 주시죠.
네, 중국 러버는 워낙 오래 써가지고 제가 한 8년째 중국 러버를 쓰고 있으니까요.
네.
거의 중국 러버 쓰는 사람들 이렇게 사실은 쓰다가 중간에 다시 포기했다가 그 맛을 잊지 못해서 다시 오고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거의 꾸준히 쓴 사람 중에서는 거의 그래도 굉장히 오래 쓴 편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제네시스 1을 쓸 때는 조금 실망을 많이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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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러버가 중국에서 생산된다고 해가지고 왔었는데 이거는 약간 중국 러버도 아니고 예, 일본 <laughs> 러버도 아니고 약간 어중간한 포지션이었는데 2는 완전히 중국 러버 스타일이에요.
네, 네.
스타일 자체는.
아.
그리고 점착 자체가 강점착에 거의 속하는 정도고 장점은 일단 내가 아무리 세게 찍어도 네트 밖 <laughs> 다이를 넘기기가 힘듭니다.
네.
예.
맞아.
일단은 그만큼 좀 잘 얇게 맞았을 때 서브는 기본적으로 아주 두껍게 이렇게 밀지는 않잖아요.
네네. 네네.
밀지 않고 이렇게 끌고 가는 스윙을 했을 때는 정말 안 나가요.
맞아요. 네. 네.
예, 아주 많이 안 나갑니다. 예.
네.
대신에 약간 좀 두껍게 미는 스윙을 했을 때는 조금 나가기는 하고요.
그러니까 오늘 시합 끝나고 그 얘기를 하셨지만 오늘 하남 덕풍 체육관에서 탁구를 쳤잖아요. 근데 앞뒤 간격이 살짝 좁아서 아쉽다고, 조금 더 뒤에서 좀 강하게 강하게 정말 마음껏 스윙을 하면 좀 더 강한 볼을 갖다 뿌릴 수 있었을 텐데 공간이 좁다 보니까는 이제 마음껏 뿌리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공간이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예.
네네. 네네네. 네네. 근데 뭐 제네시스 2는 그 정도 떨어지면 잘 힘들고요.
네. 네. 네.
그 성광이나 국광처럼 약간 떨어져서 같이 걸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로 안 나가요.
아, 예. 네네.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 국광은 아직 구입을 안 했고 일반하고 성광하고를 갖다 같이 경도까지 같이 해가지고 같이 하긴 했는데, 저는 사실 중국 러버를 갖다 꽤 쓰긴 했었어요.
네네네.
이전에는 뭐 국광도 많이 써보고 했는데 늘 이제 실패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실패했었는데 어떻게 중국 러버를 꾸준히 쓰시면서 노하우나 아니면 특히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그 허리케인, 국광, 성광, 일반 쓰시면서 어떤 차이점이나 어떤 또 가장 선호하는 어떤 클래스 쪽이나 이런 것들 좀 있으시면 얘기 좀 해주시죠.
네네. 네. 네네. 네. 일단 제일 처음 써보는 사람이라고, 막 처음 쓰는 유저들 같은 경우는 DHS 중국 러버보다는 뭐 은하사의 아폴로, 아폴로가 은하 거 맞나요?
네네. 네. 아폴로, 예, 아폴로 5, 예.
아폴로 5 정도로 빅디퍼보다는 이제 예전에는 빅디퍼가 좀 괜찮았었고 이제는 또 그 위에 또 더 좋은 러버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폴로 5 정도로 시작하는 게 가장 무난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네. 네네. 네.
DHS를 쓰고 싶다고 하시면은 네오 버전으로 해가지고 허리케인 3, 네, 3는 약점착이고 그 다음에 2 버전은 다 강점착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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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강점착은 솔직히 처음에는 비추천합니다. 자기가 앞에서 붙어치는 스타일이라고 하면 2도 괜찮을 수 있는데 일단 떨어지면은 상대편 다이로 넘기기 힘들 정도로 안 나가긴 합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사실 그 중국 러버 쓰시는 분들의 특징이 굉장히 강한 임팩트를 갖고 계시고 스윙도 좀 크고, 그러니까 구질 자체가 되게 거칠다라는 느낌 되게 많이 받고, 특히 오늘 강릉슈신님이랑 사실 좀 알고 지낸 지는 그래도 좀 됐는데 따로 뵌 적도 있고, 근데 탁구 친 적은 처음인데 확실히 그 중팬으로서의 그 특징이 확 드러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저는 사실 중팬보다는 어떤 그 사파적인 느낌이 강한 그 앞에서 깨작깨작거리잖아요, 사실. <laughs> 그리고 임팩트도 약하고 스윙도 좁고 그리고 좀 그런 스타일이긴 한데 강릉슈신 보면서 굉장히 스윙도 호쾌하고 그리고 파워도 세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특히 그 하남 덕풍 체육관에서 이 시합이 끝나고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저 사람 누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았었어요. 물론 오늘 같이 치신 분 중에 바백님 계시고 그 바보백핸드님 계시고 또 한 분 누구셨죠?
저도 한번 <laughs> 정체를 모르.
네, 사실 <laughs> 정체를 모르는데
슈미 아빠님이 보내신 분. <laughs>
근데 막상 슈미 아빠님은 오지 않으신 그런 이상한 분위기에서 그 정면 롱핀풀, 후면은 이제 평면이고, 그리고 쉐이크인데 펜홀더를 잡고 이렇게 치시는 그런 분인데, 굉장히 잘 다루시더라고요.
전면 롱핀 풀로 치시는 분. 네.
굉장히 잘 다루시고. 어쨌건 오늘 바쁘셔서 좀 급하게 이렇게 슉슉 넘어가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네네.
앞으로 계획이나 너무 갑작스럽게 이렇게 <laughs> 지금 가셔야 해서 사실 그 강릉슈신님이 너무 갑작스럽게 저하고 식사를 하게 되었고 갑작스럽게 저희 집에 놀러 왔는데 저 아내는 아내한테 미리 얘기를 안 해가지고 또 갑작스럽게 아내는 또 청소를 이런 모든 갑작스러움 속에서 잘 이제 가시려고 하다가 제가 붙잡아서 10분만 내달라고 이렇게 했는데 벌써 시간이 좀 됐죠.
<laughs> 갑작스러운 마무리. 네.
앞으로 어떻게 계획이나 특히 또 유튜브도 하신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네.
저처럼 허접하게 안 하고 이제 워낙 전문가시니까 조금 영상이나 어떤 사진 쪽에 전문가시니까 어떻게 그런 것들 광고서부터 앞으로 혹시 계획 그런 것 좀 이야기해 주시고 마무리해 주시죠.
네, 일단 뭐 유튜브는 탁구로는 안 할 거니까요.
네, 저와 경쟁자는 아니에요.
여기에서 <laughs> 네, 여기에서 뭐 얘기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고, 일단은 뭐 스티가 스폰을 가장 오래 했으니까 일단은 스티가에 대한 애정도가 워낙 높아서 일단은 뭐 자체적으로 <laughs> 스티가로 열심히 활동을 할 계획이고요.
네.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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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오늘도 라켓이 스티가 엑소인가요?
네, 네.
오늘은?
오늘 로즈우드 엑소의 전면은 이제 제네시스 2, 이면은 이제 아스트로 M이니까 다 스티가 제품을 쓰고 있고요.
네. 네. 아, 정말 이러기 쉽지 않은데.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스폰을 받기 전에도 스티가 로즈우드랑 에벤홀츠를 계속 사용을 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러버는 사실은 좀 충성도가 되게 낮았죠.
네. 네.
사실은 스티가 러버가 요즘은 괜찮지만 예전에는 조금 약하기는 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네.
뭐 아주 못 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예, 다른 타사 러버들에 비해서 좀 약하긴 했는데, 오늘 제가 봤을 때는 그 칼리브라 때 조금, 네, 어느 정도 한 단계 상승을 했으면, 그 다음에 에어록이랑 아스트로 나오면서 많이 좋아지고, 그 이후에 나오는 러버들은 다, 예, 특징들이 워낙 분명하고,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만트라도 정말 괜찮더라고요, 요즘에.
네네네. 만트라는 개인적으로 추천은 M 버전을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네.
예. 제가 H 버전을 최근에 또 했는데 M 버전이 더 무난한 것 같아요.
네네. 네.
예, 전반적으로. 예, 어쨌든 스티가 뭐 유니폼이 이미 쌓여 있는 게 <laughs> 워낙 많아서 네네.
네. 네, 오늘도 스티가 옷을 입고 오셨죠. 그러고 보니까 전부 다 스티가였네. 그러고 보니까, 예.
네네. 신발만 <laughs> 넥시였습니다.
네. 누가 물어보시더라고요, 저한테.
예.
스티가 선수시냐고. <laughs> 진짜로 그렇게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
예, 스티가 신발은 탁구장에 있어가지고 네, 오늘 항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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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스티가 신발은 저도 좀 신어봤는데 내구성이 별로였어요.
예. 예, 내구성 제가 봤을 때는 마루랑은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내구성이 별로고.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실내 바닥, 예, 바닥용이고 이렇게 또 구장 같은 마루는 체육관 마루 다르게도 이렇게 끓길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잖아요.
고무, 우레탄. 네. 네. 네, 네.
뭐 못이 조금 <laughs> 튀어나와 있다던가 그런데 한번 걸리면은 네, 네, 작살납니다.
네. 아작나죠. 어쨌건 스티가의 저도 생각을 못 해봤는데 전 라켓만 봤거든요. 그리고 러버는 원래 뭐 알고 있었고, 그래서 로즈우드 엑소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오비트램님한테 제가 안 맞아서 그냥 드렸거든요.
네네네. 네네. <laughs> 네네.
<laughs> 그리고 엑소는 그냥 드린 라켓이고, 제네시스 1은 제가 또 쓰다가 그냥 찢어버린 라켓이고 러버이고.
전 원래는
<laughs> 근데 확실히 잘 치는 사람이 딱 치니까는 굉장히 괜찮은 구질도 나오고, 그리고 무엇보다 폼도 나고, 예. 역시 스티가가 잘 맞으신 것 같아요.
일단 크게 크게 안 치면 안 나갑니다. <laughs>
예. 제가 사실 그게 걱정이었거든요. 이 탁구를 치면서 임팩트가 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약해요. 좀 약한 것 같긴 하죠, 솔직히.
이게 임팩트가 약한 것 같지는 않은데 그 이렇게 안쪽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덩치가 있는데도 사실은 원래 덩치가 그렇게 있진 않았는데 살이 찌면서 덩치가 자연스럽게 생기고, 근데 덩치만큼의 스윙을 못해서 제가 사실은 전진해서 붙어서 약간 밀고 찌르고 흘리는 기술류이고 뿌리는 기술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예전서부터.
예.
그러니까 대상 기술이나 어떤 뿌릴 때는 오히려 스매싱으로 때리는 스타일의 원래 스타일이기 때문에 드라이브, 네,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그렇기는 한데 오늘 그래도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흔들어 놓고 예.
오늘 정말 많이 배웠고, 탁구는 이렇게 쳐야 되는구나 많이 <laughs> 오늘 경험을 했어요. 네. 바쁘셔서 사실 붙잡아 놓고서 계속 떠들고 싶지만 바쁘셔서 제가 또 시간 약속에는 철저하고 싶은데 늘 오버되는. <laughs> 네, 마지막으로 관객으로 참여해주신 그 예쁜 아내님은 어떠신가요? 이런 탁구에 관련된 이야기들 나눌 때.
알지 못하는 <laughs> 말들을.
그리고 요번 저 벌써 이제 구독자 6명이거든요. 인기 지금 유튜버인데. <laughs>
탁구계에는 뭐 top 100 안에 들 수도 있죠.
<laughs> 사실 그리고 제가 그 탁구 카페에서는 그래도 이름 있는 유저예요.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요.
네.
제가 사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둘이 있을 땐 잽도 못 쓰는데 <laughs> 옆에 손님 있어서. 저 그래 탁구장 많이 보내주실 거예요?
적당히요.
<laughs> 적당이면 어떻게 지금보다는 많이 보내주실 거예요?
본인이 알아서 적당히 가시길.
네, 알아서 적당히 지금보다 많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뜬금없이 이거 사실 방송으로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이런 정말 근본 없는 그 녹음이지만 그래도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봤을 때 못 나갈 것 같은데. 네네.
특히 너무 갑작스러운 초대에도 응해주시고 함께 저희 집에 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이상 인사드릴게요. 저는 루프드라이브였고요.
네, 강릉 휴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